안녕하세요. 에이아이 앵커 김주연입니다. 유월 십육일 월요일 미래에셋증권 데일리 라이브 시작합니다. 먼저 글로벌 마켓 이슈입니다. 이스라엘의 이란 핵시설 공습과 이란의 보복 공격으로 미국 증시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일 점 칠구 퍼센트 하락하여 사만 이천백구십칠 점 칠구에 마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란 공습 이후 국제유가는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여 배럴당 칠십칠 점 육이 달러를 기록하며 금융시장에 불안감을 더했습니다. 미국 주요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은 각각 일 점 일삼 퍼센트, 일 점 삼 퍼센트 하락하며 증시 전반적인 하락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중동의 이란 이스라엘 갈등으로 인해 독일, 프랑스, 영국의 주요 지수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오픈에이아이가 마텔과 협력하여 에이아이와 결합한 새로운 놀이 경험을 제공하기로 하였습니다. 메타플랫폼스가 스케일 에이아이 지분 사십구 퍼센트를 백사십삼억 달러에 매입하며 에이아이 분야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중동 긴장감이 증가하면서 달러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금융시장에 여파를 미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아이 김석환입니다. 전반적인 증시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증시는 모든 주요 지수가 동반 하락하며 다우 지수가 무려 일 점 칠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는 시장 전반에 걸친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급증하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역시 일 점 일삼 퍼센트 하락했고 나스닥 지수는 일 점 삼 퍼센트 하락하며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대형 기술주들이 하락세를 보였고 이는 예측 불가능한 시장 상황에 대한 투자자들의 우려를 반영한 결과로 보입니다. 이러한 큰 폭의 하락은 투자자들이 위험을 기피하고 보다 안전한 투자처를 찾으려는 모습을 나타내는데요. 이 변동성 높은 시장 상황을 계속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긴장 격화는 시장의 주요 이슈 중 하나로 부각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군사작전과 이란의 미사일 발사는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를 크게 증가시켰습니다. 이러한 불안정한 상황은 시장의 위험 회피 심리를 부추기며 주가에 하락 압력을 가했습니다. 그러나 원유 공급 불안으로 국제유가가 급등하였고 이로 인해 에너지 관련 주식은 일시적이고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습니다. 셰브런과 같은 에너지 섹터는 상승세를 기록하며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였으며 방산 관련 주식인 록히드 마틴 또한 긍정적인 주가 변동을 경험했습니다. 에너지와 방산주들이 이러한 극한 상황에서 이익을 본 것은 투자자들이 지정학적 불안정 속에서 안전한 투자처를 찾으려는 움직임과 연관됩니다. 이번 사태 속에서도 소비자 심리지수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시간대에서 발표한 소비자 심리지수 예비치가 큰 폭의 상승을 기록하며 소비자들의 경제 신뢰도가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지표는 시장의 불안정에도 불구하고 소비자들이 경제 활동에 대한 신뢰를 회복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향후 소비자 지출이 증가할 가능성을 시사하며 경제의 회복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소비자 심리지수의 상승은 인플레이션 우려와 맞물려 있었으며 이는 연방기금금리 동결 확률의 증가와 연결됩니다. 최근 시장의 혼란 속에서 나타난 이러한 지표는 경제가 스스로 균형을 잡아가고 있음을 암시하며 앞으로의 시장 흐름을 전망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주요 특징 종목들 살펴보겠습니다. 오라클은 최근 발표된 강력한 분기 실적과 클라우드 서비스의 수요 증가로 칠 점 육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오라클의 꾸준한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씨에프 인더스트리스 홀딩스는 질소 수요의 증가와 가격 상승, 그리고 주주에게 환원이 증대된 주식 매입에 따른 긍정적인 영향을 얻으며 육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할리버턴은 최근 국제 유가 상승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받으며 오 점 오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에이아이 기반 자율 시스템을 통한 프래킹 혁신 관련 뉴스가 있습니다. 어도비는 최근 발표된 에이아이 채택 속도가 수익성에 대한 기준을 충족하지 않았다는 투자자들의 우려로 오 점 삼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도비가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 확장을 발표했지만 시장은 더 빠른 수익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주요 특징 종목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이어서 김석환의 월스트리트 파인더가 계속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유월 십육일 월요일 미래에셋증권 데일리 라이브 이 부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홍주입니다. 반갑습니다. 글로벌 시장을 분석하고 한 발 앞선 전략을 마련해보는 시간, 월스트리트파인더 김석환 수석연구위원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어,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나눠볼지 주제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네.
네. 첫 번째 주제입니다. K 증시 붐이고요. 코스피에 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물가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고요. 또 마지막으로 이번 주 주간 이슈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에 이스라엘과 이란 공습으로 중동의 위기가 고조되면서 좀 시장이 출렁거렸었는데요.
네. 음.
또 코스피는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 어떻게 보셨을까요?
뭐 일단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일부 좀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들이 좀 있기도 했었죠. 전체적으로는 뭐 아무래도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지정학적 뭐 불안감이 좀 더 큰 모습을 좀 작용을 했기 때문에, 하지만 그 전까지만 좀 놓고 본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증시의 상승세는 상당히 탄력적인 모습들을 보였고 그 중심에는 역시 외국인들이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 제가 준비한 그림 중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좀 나타낸 그래프가 있는데, 어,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일, 소폭 매도하는 모습이 좀 나타나긴 했지만 그 전날인, 어, 십이일, 그러니까 목요일까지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외국인들이 칠 거래일 연속 순매수하는 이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화면을 통해서 나가고 있는, 어, 차트는 뭐냐면 외국인들의 삼 거래일 기준으로 한번 이제 합산, 순매수 규모를 합산을 해본 거거든요.
음.
합산을 해보니까 어, 지난주 중반 정도에 보면은 삼조 사천억까지 그 순매수 규모가 올라갔던 시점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네.
저, 저 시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 삼월 같은 경우에도 보면 외국인들이 상당히 강한 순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거의 삼조 칠천억까지 갔던 이후에 거의 뭐 일 년 한 삼 개월 만에 가장 큰 규모의 순매수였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아무래도 뭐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순매수하는 모습을 좀 보이다 보니까 비약적으로 국내 증시의 탄력적인 모습들이 좀 나타났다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게 극명하게 좀 나타난 게 달러원 환율 움직임에서도 그대로 좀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달러원 환율의 최근 움직임을 한번 차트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불과 이 사월 초, 그러니까 사월 이일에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관세를 발표한 시점에 보더라도 이게 천사백팔십 원, 거의 구십 원 근처까지 갔었어요.
네. 음. 네.
이제 검정, 화면에서 검정색 선이 달러원 환율의 움직임이고요.
네.
주황색 선이 달러 인덱스이거든요.
네.
그런데 한번 보시면 올해 초부터 사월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달러 인덱스는 계속해서 약세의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달러 환율의 움직임이 상당히 좀 지-, 어, 어, 일정 규모, 그러니까 레인지에서 움직였었죠.
네.
그러니까 달러가 약세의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달러 대비 원화 가치가 상대적으로 어, 절상이 됐다라기보다는 그냥 그 수준을 유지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연초 같은 경우는 국내의 정치적 불확실성이 좀 더 큰 모습들이 있었고, 이로 인해서 경기 하방 압력이 좀 꽤 높게 작용을 하면서 어, 달러 대비 원화 가치가 상대적으로 어, 시장 평가만큼 절상되지 못했던 그런 움직임이 반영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런 대외적인 변수 상황에서 보면 어, 관세와 관련한 리스크가 좀 완화가 되는 시점이 뭐 사월과 오월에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유월에 우리나라 대선이 이제 끝나면서 전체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일시적으로 이제 반영이 되면서 어, 천사백팔십 원, 뭐 거의 구십 원까지 갔던 달러원 환율의 움직임이 최근에는 천사백오십 원 부근까지도 왔, 왔고요.
네. 아, 네.
지난 금요일에 이제 글로벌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좀 발동이 되면서 이게 다시금 천사백칠십 원까지 또 다시 올라가는 모습 좀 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코스피는 외국인의 큰 매수세가 이어졌고요. 또 원달러 환율도 강세를 기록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을 살펴봤으니까요.
음.
이제는 구체적인 주제로 넘어가 볼 텐데요.
음.
미국의 오월 물가 지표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지금의 안도감이 다음 달까지 이어질까요?
아, 일단 물가 <laughs> 살펴보기 전에 제가 한 가지 좀 빠뜨린 게 있는데 뭐냐면, 어, 최근에 이제 외국인 수급이 유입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비교한 장표 중에서 작년 삼월에 이제 상당히 외국인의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됐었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도 상당히 외국인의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됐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약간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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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점이 좀 차이점이 있냐면, 지금 보고 계시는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작년과 현재를 비교했을 때 업종별로 외국인의 수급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비교한 그래프거든요.
네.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가장 많이 이제 매도가 낮, 그러니까 매도보다는 작년 삼월 대비 이번 유월에 업종별로 어떤 업종이 더 많이 외국인의 수급이 유입이 되는지 비교한 그래프인데, 상대적으로 작년 삼월에는 반도체 중심으로 해서 상당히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라고 하면, 이번에도 역시 어, 반도체가 유입이 되긴 했지만 어, 작년 대비로 보면 그 매수 강도 자체는 좀 약화됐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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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다면 이 부분이 어느 쪽으로 좀 확산이 됐느냐라고 보면 이제 맨 오른쪽 그래프 오른쪽에서 보시면 기계라든지 은행이라든지 소프트웨어 이런 쪽으로 좀 확산이 됐다라고 하는 거죠.
네.
뭐 기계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올해 증시에서 가장 좀 핫한 테마 중에 하나가 원전이라든지 방산이라든지 이런 쪽이 좀 핫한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속해 있는 기업군들이 이제 기계 쪽이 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작년에 우리나라가 이제 value up 프로그램을 도입을 했고, 그 value up 프로그램이 작년 연초에는 상당히 강하게 좀 기대감들이 반영이 되긴 했었지만 이게 연중 내내 이제 오면서 약간 그 기대감 자체가 좀 약화가 됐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이번에 어, 대선이 끝난 이후에 어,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서 다시금 이제 코리아 discount를 좀 해소하는 차원에서 value up에 대한 기대가 좀 다시금 유입이 됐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이번에 새로운 이제 새 정부 들어서 이제 에이아이라든지 이제 하이테크와 관련한 부분에 상당히 좀 집중하려고 하는 정책 역량을 좀 집중하려고 하는 이런 기대감들이 유입, 유입이 되면서 이제 소프트웨어나 이런 쪽도 상당히 어, 강한 외국인의 수급이 동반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어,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업종별로도 비중이 좀 확산됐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어서 어, 미국 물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
네. 음. 네.
오월 물가 지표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앞으로의 전망은 또 어떻게 될까요?
어, 일단 저희 하우스 전체적으로는 앞으로의 전망을 좀 보면 이제 오월까지는 어떻게 보면 어, 관세의 영향이 어, 제대로 좀 반영되기에는 시차적인, 시차적인 부분에서는 좀 어, 덜하지 않았을까라고 일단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하반기부터는 이런 부분들이 그대로 좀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거죠.
네. 음,
이제 그걸 저희가 좀 잘 나타낼 수 있는 게 어, 미국 트럼프 대통령뿐만이 아니라 트럼프 행정부에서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어, 높게 평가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관세 수입이에요.
네.
관세 수입이 크게 늘어나고 있다.
관세 수입.
당연하죠. 이제 관세 평균 관세율이 상당히 큰 폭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삼월과 사월 미국의 평균 관세율을 좀 비교해 보면 거의 한 이 점 오 배 정도 올라갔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전체 수입에 대한 이제 평균 관세율이 이 점 오 배 정도 올라갔다라고 하는 건데, 이로 인해서 이제 관세 수입이 크게 증가하는 모습을 좀 그리고 있는데, 뒤에 그래프를 통해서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작년과 올해의 대비로 보면 지난주 목요일 기준으로 보면 어, 미국의 관세 수입이 전년 동기 대비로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 모습을 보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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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대략 한 칠백억 달러 정도가 현재 늘어나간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 이게 하반기로 쭉 가게 되면 갈수록 더 늘어나는 어, 모습을 이제 보일 가능성이 있겠죠.
아, 네. 네.
이거는 이제 물리적으로 당연히 어, 물량이 뭐 이렇게 늘어났다기보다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미국의 평균 관세율이 지난 삼월과 사월을 비교해 보면 사월 같은 경우 사월 기준으로 보면 삼월 대비 한 이 점 오 배 정도 평균 관세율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고, 뭐 아시는 것처럼 미국과 중국의 전체적으로 각 국가가 서로 간에 어, 부-, 현재 부과하고 있는 수입품에 대한 평균 관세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중국 같은 경우 거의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의 전체적인 기대치는 뭐냐면, 어, 이와 같은 움직임이 앞으로 좀 계속 지속된다라고 하면 하반기, 특히 올 사 분기 기준으로, 어, 미국의 물가 상승 압력이 꽤 높게 나타날 걸로 예상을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월가 각 아이비들이 추정하고 있는, 어, 소비자 물가 지수와 어, 개인 소비 지출 물가 데이터 추정치가 있거든요. 준비한 표를 한번 살펴보시면 알겠지만 지난, 어, 오월, 자, 오월 데이터가 나온 것만 하더라도 보면 전체적으로 씨피아이가 이 점 사 퍼센트였고, 그 다음에, 어, 헤드라인 씨피아이가 그리고 근원 씨피아이 같은 경우가 이 점 팔 퍼센트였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게 올 하반기, 그러니까 사 분기 기준 전망치가 삼 점 사, 각각 삼 점 사 퍼센트, 삼 점 칠 퍼센트예요.
네.
그러니까 어, 현 시점 대비 앞으로 물가 상승 압력이 한 일 퍼센트 포인트 이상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일단 현재, 어, 월가 시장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라고 하면 이런 이제 데이터를 만약에 연준이 보고 있다라고 하면 어, 쉽게 이제 금리 인하를 나서기에는 쉽지 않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고, 이제 그러다 보니 고금리 장기화에 대한 우려가 시장에는 여전히 녹아 들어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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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의 물가 전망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주는 어떤 이슈가 시장에 영향을 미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죠. 이번 회의의 주안점은 또 뭐가 될까요?
뭐 이전과는 크게 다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뭐 지난 그러니까 에프오엠씨 직전에 나온 베이지북을 통해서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연준이 가장 불확실하게 보고 있는 요인, 경제 요인 중에 하나는 역시 관세라고 하는 부분이고, 방금 저희가 이제 월가 아이비들이 올 사 분기 물가 전망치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에 대한 데이터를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런 부분들이 연준 내에서도 여전히, 어, 높은 불확실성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물가가 다시금 상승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이 부분을 좀 우려스럽게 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 십칠 일, 십팔 일 에프오엠씨 회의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제 유월 회의이기 때문에 지난 삼월과 아, 삼월에 이어서 이제 미국 경제 전망에 대해서 이제 업데이트를 할 건데, 준비한 이제 그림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지난 삼월 경제 전망 요약을 좀 통해서 보시면 작년 십이월 대비로 봤을 때 성장률이라든지 또는 뭐 실업률이라든지 또는 물가 전망치 이런 부분들이 대폭 좀 상향 조정이 된 모습들이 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일 분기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역성장이 났죠.
네.
그리고 현재 실업률 같은 경우에도 보면 어, 저희가 지금 이제 유월에 발표된 오월 고용 데이터가 실제 비농업 취업자 수가 시장 예상과 달리 거의 십사만 명, 십사만 명 가까이 이제 증가하면서 생각보다 고용 시장이 괜찮네라고 이렇게 표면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 이면의 데이터들을 좀 뜯어보면, 어, 그런 말이 쉽게 나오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음. 네.
왜냐하면 실업률 같은 경우가 지난달에 사 점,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보면 사 점 일팔 퍼센트에서 사 점 이사 퍼센트까지 올라간 상황이고요.
네. 네.
이제 이거는, 어, 사십삼 개월 만에 가장 최고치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실업자 수 같은 경우에도 사십삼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고용보고서도 살펴보면 기업조사와 가계조사가 따로 있죠.
네.
방금 말씀드린 비농업 취업자 수 십사만 명이 증가했다라고 하는 거는, 어, 기업조사 기반이고요. 이제 가계조사 기반으로 해서 예, 예, 말씀을 좀 드려보면, 어, 지난달에 어, 고용자 수가 전월 대비로 보면 대략 한 칠십만 명 정도 감소를 했다라고 하는 거죠.
네.
이, 이 규모도 상당폭 큰 영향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 지금 현재 엘에이에서 시위가 좀 나, 나오고 있잖아요.
네.
이제 그러면서 지난주에 어, 트럼프 대통령이 주 방위군을 주지사의 동의 없이 이렇게 이제 파견을 했죠.
네.
이제 이 부분이 좀 약간 정치적인 윤리적인 이제 이슈가 좀 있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왜 그 시위가 발생했느냐라고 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출범하면서 가장 강력하게 걸고 있는 드라이브 중에 하나가 불법 이민자를 어, 단속해 나가, 내서 이제 추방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네. 네.
이제 그럼으로써 그들로부터 미국의 일자리를 보호하겠다라고는 취지였는데 실제 이제 미국의 구조적 성장에서 이 이민이라고 하는 게 상당히 큰 역할을 했었다라고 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의 이제 의회 예산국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제 씨비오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는 어떤 특정 정당에 소속되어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초당파적인 기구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곳에서 작년과 올해의 이민자 수가 얼마만큼 들어올까, 유입이 될까에 대해서 추정치를 이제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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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발표를 했는데, 어, 작년하고 올해 이제 똑같이 이제 놓고 보면 대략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민, 순 이민자 수가 감소할 걸로 일단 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불법 이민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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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 정당한 자격을 취득한 그 이민자가 아니라 불법 이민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할 걸로 일단, 일단 전망을 좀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뭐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일단, 어, 시장에서의 전반적인 생각은 이런 이민 제한으로 인해서 미국 고용시장의 경직도 자체가 좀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일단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미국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근데 또 이어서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이슈를 또 얘기를 해봐야겠는데요.
네.
무력 충돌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긴장감이 커지면서 위험 자산의 투자 심리도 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지정학적 위기에 따른 시장 영향 어떻게 좀 나타날까요?
뭐 일단 당장 그 지난 금요일에 이제 나타난 흐름만 놓고 보면 유가가 큰 폭으로 올랐었죠.
네, 그렇죠.
어, 큰 폭으로 올랐었고, 이제 어떻게 보면 글로벌 증시 전반적인, 어, 매도 압력이 좀 높게 나타난 모습들이었다라고 하는 거고, 상대적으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위험 자산 대비 안전 자산의 투자 매력도가 좀 높아져 있는 상황이고, 지금 이 시점에서도 보면, 어, 금다, 금 선물 가격이 거의 이제 삼천오백, 온스당 삼천오백억, 아, 삼천오백억입니다.
네, 네.
삼천오백 달러 부근까지 지금 가 있는 상황이긴 해요.
아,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지난 사월 정도에, 어, 장중에 일시적으로 삼천오백 달러를 상회한 적도 있기도 했었지만, 종가 기준으로 이렇게 높은 거는 역사상 최고치에 이제 가까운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네,
이게, 이게 지금 현재 시장의 흐름을 좀 그대로 반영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제 유가라든지 천연가스와 같은 이런 에너지 가격의 상방 위험이 상당히 좀 높게 열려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실제 금요일에 이제 공격이 있기도 했었지만은 토요일, 일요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삼 일 연속 계속해서 미-, 어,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어, 충돌이 계속 격화되는 이런 모습도 좀 보였다라고 하는 거죠.
네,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결국 이제 미국인 것 같습니다. 미국이 이제 어떤 스탠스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 앞으로의 이제 방향성 자체가 좀 달라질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준비한 자료 중에 하나가 실제, 어, 미국과 이, 어, 이란과 이스라엘 같은 경우가 지금 한번 이런 거냐, 이제 그렇지는 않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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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이 지금 준비한 그림에는 이천십구 년부터 현재까지의 갈등 상황을 이제 요약해 놓은 거긴 하지만은 그 올해 이 역사가 상당히 좀 오래됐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작년과 올해 그 갈등의 정도가 상당히 좀 심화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이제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어, 에너지 가격의 변동성이 커짐으로 인해서 저희가 앞서 이제 물, 미국의 물가 전망을 봤을 때는 그거는 이제 관세 영향만 그대로 좀 반영을 했을 때고, 만약에 에너지 가격에 그러니까 뭐 유가가 큰 폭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라고 하면 이 또한 미국의 물가 상승 압력을 높이는 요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군요. 네. 네. 네.
왜냐하면 뭐 잘 아시겠지만 미국 물가에 있어서 유가가 또는 에너지 가격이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건데, 이제 준비한 그래프 중에 미국 물가와 그리고 에너지 가격이 미국 물가에 기여한 정도를 나타낸 건데, 보시면 알겠지만 데칼코마니입니다.
네. 네. 그러게요.
똑같이 움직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소매 어, 가솔린 가격, 휘발유 가격이 어, 갤런당 대략 한 삼 점 일 달러 정도까지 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에 저렇게 꼭지를 찍었을 때가 갤런당 거의 오 달러까지 갔었을 때예요.
네.
평균 가격, 미국 내 평균 가격이 오 달러까지 갔을 때이고, 미국에서 가장 이제 물가가 비싼 데가 캘리포니아 주입니다.
어, 네. 네.
캘리포니아 주 같은 경우는 당시 이제 갤런당 거의 구 달러까지 이제 갔었을 때였거든요.
음. 네. 어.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미국 전체적으로 가솔린 가격이 상당히 좀 안정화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혹시나 지금 유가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배럴당 칠십오 달러를 상회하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팔십 달러, 구십 달러까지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당연히 저 그래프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앞서 보셨던 관세의 영향이라, 영향과 그리고 지금 현재 중동 내에서 발생한 지정학적 긴장감으로 인해서 유가 상승 압력이 높아진다라고 하면 미국의 물가 상승 압력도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는 점을 저희가 이제 하반기에는 계속 눈여겨봐야 할 포인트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주목해야 할 글로벌 이야기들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이어서 이번 한 주 중요한 주간 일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번 짚어주시죠.
네, 일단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십칠 일, 십팔 일 미국 현지 시각으로 에프오엠씨 회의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네.
그 전에 십육, 십칠 일 비오제이 통화정책 회의가 있을 예정이고, 그리고 그 이후에 목요일에 영국의 비오이, 비오이 통화정책 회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어, 노예 해방의 날이라고 해서 미국이 휴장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번 금요일에는 미국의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특히 이제 주초에는 어, 중국과 십육 일, 그러니까 오늘 중국에서 소매 판매 산업 생산과 같은 실물경제 데이터가 발표가 될 예정이고요.
네.
그리고 화요일, 어, 십칠 일 날 미국의 산업생산, 소매 판매가 발표될 예정인 것까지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번 주에 지 세븐 정상회의가 시작되고요. 또 수요일에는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을 예정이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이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네, 소매 판매까지 짚어주셨습니다. 말씀드린 주간 일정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석환 수석연구위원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번 주에는 계속해서 비 소식이 이어지겠습니다. 우산 꼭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건강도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월스트리트파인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오전 여덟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